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와, 대한민국이다!
대한민국 따다따다따.
사랑이 믿음이 정말 기뻐하는구나.
그럼요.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이 올림픽에서 정말 열심히 뛰어주어서 너무 자랑스러워요.
맞아요. 선수들이 메달을 딸 때마다 마치 제가 딴 것처럼 기쁘더라고요.
그렇지. 그 선수들의 승리가 선수 개인의 승리이기도 하지만 또 대한민국의 승리로 여겨지지.
대표라는 이름을 가진 자리는 큰 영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퀴즈.
성경에도 우리 모두를 포함하여 온 인류를 대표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누군지 알고 있니?
알죠, 알죠. 아담이요.
그래, 맞아. 오늘은 선악과를 먹은 이후의 삶을 들려주려고 해. 같이 성경 말씀 속에 귀 기울여 볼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선악과를 따먹은 거 기억하지?
네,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게 됐어요.
맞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법을 어겼기 때문에 죄인이 되었고 죄에 대한 책임을 져야 했단다. 로마서 5장 12절 말씀 읽어볼까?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의 결과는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사망이 세상에 들어와 사람은 죽음을 피할 수 없게 되었지.
창세기 3장 23절을 보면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내보내셨네요.
창세기 4장을 보면 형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는 일까지 벌어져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도 죄로 인해 저주를 받아서 땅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먼저 내는 곳이 되었지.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전쟁과 기근, 질병과 자연재해로 죽음을 맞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 이유가 죄의 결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 어떤 친구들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지 내가 지은 것도 아닌데 왜 내가 죄의 책임을 감당해야 하냐고 불평할 수도 있겠지만 성경은 이 질문에 이렇게 답해주고 있어.
언약적 대표? 아, 아담이 온 인류의 언약적 대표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이군요.
그래, 맞아. 언약적 대표인 아담은 죄를 지었고 그 결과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온 인류에게 죄가 전가되어 아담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된 거란다.
그럼 에이멘, 우린 아담에게 물려받은 원죄 때문에 죄인으로 살면서 죽음을 맞이해야 하는 건가요? 그러다가 죽게 되면 죄의 대가로 벌을 받아야 하고요?
아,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 아담이 죄를 전가한 대표자라면 우리에게 의를 전가하기 위해 오신 대표자 예수님이 계시잖니.
아, 맞다. 우리에게는 슈퍼 킹왕짱 예수님이 계시네요. 아휴, 잠깐이었지만 지옥을 맛본 느낌이었어요.
우리 믿음이 많이 놀랬구나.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자가 되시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의를 우리의 것으로 삼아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믿음이와 사랑이 그리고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해요.
복습 문제를 풀며 정리해요. 죄의 결과에 대한 책임으로 우리에게 들어온 것은 무엇인가요? 1번 악한 마음, 2번 사망, 3번 부끄러움, 4번 영원한 생명. 정답은 2번 사망입니다. 누구의 불순종으로 죄가 모든 인류에게 전가되었나요? 1번 아담, 2번 아브라함, 3번 모세, 4번 다윗. 정답은 1번 아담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모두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죄로 인해 사망에 이르게 된 우리는 스스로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세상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